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델리시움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제가 빗썸 차트가 아니라 정말 이제 제가 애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뷰에서 한번 봐드릴 건데, 보시면 델리시움이 바닥부터 단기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펌핑이 살짝 나왔었어요. 전 이걸 보고도 약간 맛보기에 불과했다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 게, 보시면 자, 델리시움 트위터에 우리의 나는 모델과 데이트를 하고 있다. 상품이 큰 인기를 끌었고 우리 커뮤니티에도 하나 갖고 싶은 사람이 정말 많을 건데, 이때 얘네가 airdrop부터 해가지고 이벤트 칠 일 안에 다섯 명의 당첨자를 선정할 거고 행운을 빌어요인가 나와 있는 건데, 얘네가 최근에 루시 지금 베타 버전이 굉장히 좀 성공적으로 끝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근데 얘네가 중요한 건 루시 알파 버전이 삼 분기에서 사 분기, 자 그리고 메타버스 버전이 언제요? 마찬가지로 삼 분기, 사 분기에 같이 발표가 된다면 이미 에이아이 테마가 다시 한번 강세장이 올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단지 불안한 건 시장이 많이 흘러가면서 지금 육십이 케이까지 내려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내가 던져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홀딩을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여러분께서 기회가 있을 때 한 번쯤은 잡아봐야 된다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정말로 지금 다시 한번 이 수익권까지 올라갈 수 있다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저는 여러분께 제가 이번 영상에서 왜 델리슘이 루시 말고도 이 메타버스를 한번 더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건지, 델리슘 생태계에서 왜 이 녀석이 중요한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은 같이 한번 힘든 시장 이겨내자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위를 먼저 한번 봐야겠죠. 자, 먼저 보신다면 제가 델리슘에 이 델리슘 다중우주 가속기를 갖고 왔어요. 자, 그래서 델리슘의 멀티버스 아클리트는 각각 델리슘 유니버스, 즉 생태계가 더욱 번영할 수 있도록 선택, 투표 및 지원하여 전체 생태계의 혜택을 공유하는 독점적인 멤버십이라고 나왔는데, 이 멤버십 지금 판매된 숫자가 만 육천팔백십이 개, 이게 중복으로 판매가 안 된다는 거 여러분께서 인지하시면 정말 많은 것이 판매가 되었다 알아주실 건데, 자, 먼저 한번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델리슘의 멀티버스 아클레이터는 델리슘의 에이아이 기반 open world framework의 각 부분을 선택하고 투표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본의 멤버십이에요. 근데 프레임워크 자체가 델리슘 에이아이 및 분산 출판 프로토콜이 두 가지 핵심 기능을 기반으로 구축되었기 때문에 이 프레임워크 중에서 델리슘의 멀티버스 아클레이터를 보유한 사용자 전체에게 생태계 지금 델리슘 기반의 수익을 공유하겠다. 생태계에서 수익이 나면 수익을 먼저 공유해주겠다는 게 이 델리슘의 멀티버스 아클레이터의 핵심이다. 더군다나 모든 종류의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조기 액세스 및 airdrop 기회를 포함하여 이에 국한되지 않는 많은 독점 특전과 특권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분산형 게시 프로토콜 등에 게시된 웹쓰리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까지, 정말 이 델리슘 멀티버스 하나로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이것 또한 업그레이드해서 언제죠? 삼 분기에서 사 분기 공개를 하겠다고 대놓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저는 괜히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그리고 이 엔비디아가 델리슘의 일 티어 브이씨들로 참여한 것이 아니다. 얘네는 충분히 계획적이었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십일 년도 악성 매물이 없는 물량이기 때문에 얘네가 다시 한번 인공지능 테마에 붐이 온다면 빗썸뿐만 아니라 어디에 업비트에도 충분히 상장이 가능한 종목이다. 한 번씩 말씀드려보면서 단지 시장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시라고 소통방 하나 가볍게 운영하고 있는데 어떤 소통방이냐. 자, 우선 보신다면 여기는 저희 프로젝트예요. 근데 여기는 뉴스라든지 이제 이 지표 그리고 이슈 그리고 종목을 잡아드리는 곳인데, 뭐 종목은 보시면 페페부터 마일벌스, 펠라즈 정말 대장에 들어가지 않지만 그래도 각 테마에서 일 대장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 잡아드리면서 지금 금액의 가중 수익률, 즉 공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투자 수익 보시면 지금은 약 백십구 퍼센트 정도로 올라가고 있지만 저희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하루에 일 퍼센트씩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고요. 그래서 일월달, 사월달 정말 힘들었죠. 하지만 이월달, 삼월달, 오월달 다시 한번 엄청난 수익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여러분께 약속 한 번씩 지켜드리고 있는 건데 여기서 끝이 나지 않죠. 저희가 실제로 저희 소통방 있는 분들에게 후기를 한번 여쭤봤어요. 자, 어떤 후기냐. 자, 보신다면 미영님께서는 월드코인 들고 계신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 찍는 법을 잘 몰라서 이렇게 인증해드리면 될까요? 자, 그리고 혹시 월드코인 유월달 브리핑 자료 미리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요? 말씀해 주시는데, 자, 저희가 말씀드려서 네, 이후로도 충분합니다. 미영님이 원하시는 브리핑 자료 같은 경우 저희가 일괄적으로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된다. 직접적으로 말씀드렸고, 이 종우님께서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시바이누 많이 물렸는데 이번 종목으로 조금이나마 복구하고 있고, 혹시 시바이누 일정이나 유월달 호재 정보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요? 대놓고 물어봐 주신 것처럼 저희는 수익만 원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정말로 어떤 것들 이 정보까지도 필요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수익과 정보 지금 두 마리 토끼 한번 잡아드리면서 오월달부터 유월달 이번 계좌 복구 프로젝트의 진행 수익률 후기를 보신다면 무조건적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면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카톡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한번 제가 시장 보고 넘어가야겠죠. 자, 이어서 지금 비트코인을 보신다면 어디까지 내려왔죠? 자, 지금 육십이 케이까지, 자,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이 케이까지 내려왔고 단기간 거의 십 케이까지 한번 빼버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정말 비트코인은 끝났다, 올라올 수 있는 상승 동력도 없는데 얘가 뭘 기다려야 되냐 그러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반대말로 해보면 이십일 년도, 자, 그리고 이십이 년도도 마찬가지 않았나요? 정말로 얘네가 고점 찍기 전까지 위아래를 정말 많이 흔들면서 차근차근 말아 올렸어요. 그리고 정말 고점에 올라서 숨 한번 쉬었을 때 정말 이십일 케이, 자, 그리고 이십이, 이제 이십이 년도 정말 엄청난 상승세를 마무리하면서 시장을 좀 종료했는데, 저는 지금 보면서 그런 기회 같다 생각을 해요. 보시면 자, 얘네가 언제예요? 지금 삼월달에 고점 찍고 사월달까지 살짝 내렸지만 여전히 상승 모멘텀에 그대로 앉아있다. 그 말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비하면 거의 오십 퍼센트씩 빠졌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좀 양호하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설명드려보면서 지금 와중에도 주요선 나왔지만 뭐가 들어왔다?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다. 이 말은 세력들이나 고리들이 던지더라도 지금 그래도 여기 남아있는 애들이 그대로 물량 뺏어갈 수 있는 수준이 된다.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그렇다면 에이아이 쪽은 어떨까요? 여러분께서 저는 테마를 딱 두 가지 고르라 그러면 뭐 밈도 고를 수 있겠죠. 밈 좋아하는 분들 많으니까요. 근데 결국 코인의 가치 그리고 미래 가치 생각했을 때 밈도 정말 좋아요. 근데 저는 에이에이 그리고 알더블유에이를 선택하면서 앞으로 차근차근 함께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서 만약에 지금 정말 힘든 시장 맞아요. 근데 지금 포기하지 않고 에이에이 그리고 알더블유에이를 미리 준비할 수 있다면 정말로 다가오고 있는 상승장 여러분께서도 큰 수익 볼 수 있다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단지 이제 정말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델리시움 한번 차트를 함께 보신다면, 자 보시면 최근에 정말 엄청난 단기 펌핑 나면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물론 아직까지 저항선까지는 갈 길이 좀 멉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가 저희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 것처럼 델리시움 자체가 정말로 어디에요? 빗썸뿐만 아니라 업비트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 에이아이 대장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상장해 놓은 곳은 빗썸밖에 없겠죠. 근데 한 곳 한 곳 다시 한번 차근차근 늘리면 된다는 거고, 더군다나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 지금 여러분께서 정말 바닥이 왔겠죠. 하지만 내가 일 차 매매 그리고 이 차 매매 그리고 삼 차 매매를 했다면 정말 평단가로 쭉 내려갔을 거고, 아시겠지만 정말 뭐가 필요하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 여러분께서 이 종목 자체로도 에이아이 테마가 커지고 있고 루시 업데이트하고 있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땅 파는 것까지 얘네가 차근차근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로 여러분께서 조금 더 길게 보신다면, 시장을 내가 짧게 보시는 게 아니라 중장기로 좀 길게 보신다면 충분히 델리슘은 열 배 아니요 이십 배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저 김프로가 자신감 있게 믿으면서, 혹시라도 내가 델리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 알고 싶은 점이 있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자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